뭔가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. 그리고 이렇게도 한번 해보고 싶다. 아기 봉알 닮았.
당신은 박박이단에게 도발을 시전하셨.
빡빡이단에게 도발을 시전했다고? 아. 그리고 여기 뚜러뻥 한번 이렇게 딱 매달아 보고 싶어.
안녕, 유튜브 구독해.
운전하는데 땡땡대니까 정신없네. 자기한테 한 말은 아니야. 갑자기 환청으로 잡소리가 들려서 혼자 말한 거야.
아! 이거 뭐라는 거야? 하지마 진짜! 아, 아, 저 환청 돌려가지고 죄송해요.
할머니들 등 보는 길에 삼겹살 육 인분에 먹는 거랑 같은 다이어트.
저한테만 들리는 소리가 있어가지고 죄송해요. 하지 말라고!
이제 시작해요. 일어나요. 함께 해봐요. 오래 기다렸던 새로움을 찾아가요.
아, 먹다 보니까 근데 좀 맛있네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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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아.
나 지금 사내 맞선 보는데 뽀구미 김세정 닮았다.
섹스.
어, 뭐야, 이거 배야? 와! 뭐야? 아, 아, 너무 많이 나왔어. 오늘 운동했는데 왜 안 빠졌지? 맛있게 먹을게요. 맛만 있으면 됐지? 응. 뱃살 좀 나오면 어때? 응. 야, 열두 시 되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. 열두 시 지나서 먹으면 살쪄.
네가 무슨 목대를 나냐? 열두 시 넘으면 목에 살찌는 거냐?
아, 목 때릴라가 뭐야, 진짜. 너는 맨날 짜증나게 하고 맨날 놀리고 목 때릴라가 뭐야, 목 때릴라가. <laughs> 망아, 섹시, so sexy. 여기서 왜 Y를 안 쳤어? 왜 강퇴 당할 만 했네요. <laughs> 아니, Y만 쳤어도 안 당했을 거를. 아이씨, 잠깐만. 아이, 미치겠네.
뽀구미 컨텐츠로.
내려가 줘야 돼서 내려가 주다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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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.
말이 차감.
여기에 여기 궁마가 세 명. 나이스! 다 죽여! 나이스! 이거 다 잘했지? 이거 다 잘했지? 이거 다리우스까지 잡는다? 개잘함! 개잘함!
이 회 망한 배경화면 만들기였던 건가?
몸무게 재보라고? 싫어. 왜 내가 왜 내가 내가 왜 너 말 들어야 되는데? 나는 너네 말 안 들을 건데? 멘탈 좋아졌노 키키. <laughs> 맞아요. 니네들이 아무리 염병을 떨어봤자 절대 쓰러지지 않아. 절대로 그만 먹지 않을 거야. 그러니까 계속 짓거려봐. 어? 다 먹을 거니까. 그리고 살 안 찔 거야. 왜냐면 평소에는 처먹기만 했지만 오늘 운동하고 처먹었으니까 원래는 한 끼에 세 번을 먹었지만 오늘은 운동을 하고 하루에 세 번을 먹었어. 그러면 사실상 운동이라고. 이해 못하는 바보 없지? 뽀구미 스테이크. 아니 보통 목살 스테이크를 하잖아. 아 진짜 진짜 이거 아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진짜 화가 나네. 어 돼지가 맛있을까? 디그다가 맛있을까? 음 식욕 대 아, 아니, 아, <clears throat> 저, 조용. 그 지금 그게 아니야. 둘 다 음식이야. 뭔 생각하는 거야, 구미야. 응. 아, 니네들도 똑같이 생각하고 있잖아.
먹기 콘텐츠라면.
아, 솔직히 이상하게 생겼어. 그래도 이거 먹을래.
디그다 불끈.
<laughs> 무서워요. 무서워요, 무서워요. 내 건데 오지 마세요. 아, 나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! 아! 와드 박는다는 게 궁을 쳐박고 있네. 아! <laughs> 지옥이에요. 지옥이에요, 지옥. 어, 살려주세요. 아니, 이거 진짜 와드 박는다는 게 알누름 진짜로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진짜야. 사람도 있나?
뽀구미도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 보면 정상수 멘탈이 새삼 대단하게 느껴지네.
정상수 씨 머리가 귀여워. 이거랑 닮았어. 뭔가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. 그리고 이렇게도 한번 해보고 싶다. 아기 봉알 닮았.
당신은 박박이단에게 도발을 시전하셨습니다.
빡빡이단에게 도발을 시전했다고? 아. 그리고 여기 뚜러뻥 한번 이렇게 딱 매달아 보고 싶어. 에?
너 목이 점점 빨래판이 되어가는 것 같아.
따라오렴 하면 따라가지 말라 그랬어.
나무젓가락으로 드르륵 드르륵 해보고 싶다.
두루룩 두루룩 안 돼. 되는 거 같기도 하고. <laughs> 되, 되는, 되, 되네. 나?
피씨방에서 존나 큰 모니터로 네 방송 보는데 옆에 어떤 재민이가 어망둥어다 이러고 간다 한마디 해줘.
<laughs> 야! 너는 사람이라서 좋겠다! 나는 개빨에서 태어나서 사람 되느라 힘들었는데! 너 그거 사람으로 태어난 거 복이야! 망둥어 놀리지 마! 유튜브 돌아다니면서 어떤 시청자가 영상 올려가지고 봤는데 거기 어떤 사람이 댓글에다가 목주름 좆대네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거기 대댓글에다가 뭐 이렇게 달아놨어. <laughs> 보여줄까? 개빡치는 거야. <laughs> 이 씨발년이 이렇게 이렇게 했어. 잘했지? 목주름 심하긴 하더라? 너 목주름에 낑겨서 질식사하고 싶냐? 개소리라네 또. 어쨌든 멍멍이 내려가 있자야. 기다려 기다려. 아니 자꾸 방송 방해하면 어떡해. 어머. 왜 뭐가? 야, 내가 뭘 했다고 진짜. 내가 발톱도 깎아주고 눈곱도 떼주고 다 해주는데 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왔어? 안 놀아 쟤랑. 궁금해하지도 말았으면 좋겠네.
구미 또 있어?
아니 이쁘다고 말해주면 이렇게 좋아하는데 왜 아무도 안 해주냐고!
이쁜 구미행냥.
아야! 하지 마세요! 정말 깜짝아. 왜요? 어, 왜요? 저 누군지 알아요? 오, 어떡해, 어쩌면 좋아. 저, 저 영상 찍어도 돼요? 어, 얼굴 나와도 돼요? 어, 저 상관없어요. 어, 너무 예쁘게 생기셨어. 어, 나 뽀구미야, 뽀구미. 우와, 나도 너무 신기해, 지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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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감사합니다. 아, 조심히 가세요. 네.
전화 통화하면 혹시 뭐 한 시간, 두 시간도 할 줄 알아요?
어, 그럼요.
우와, 나는 그게 안 돼.
근데 그게 되는 사람이 되게 소수기는 한데?
어, 나는 근데 내 주변에 많던데.
아, 아니, 내가. 내가 그렇게 대할 수 있는 사람이 소수예요.
어, 아니, 아니, 난 반대로. 내 주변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.
어쩌라고요?
네? 갑자기, 갑자기 어쩔 티비 나오네? 어쩔 티비 시크릿 가든 주주 에디션인가? <laughs> 갑자기, 갑자기 급발진으로, 급, 아, 원래 이게 급발진이에요?
아니요, 저 성격 좋아요.
아, 그래요?
음. 어떡해. 이거 가져야 돼?
종을 보고 있는 게 아닌데.
이거 가주겠습니다.
아칼리 힘내.
나 있어, <laughs> 나 있어. 이제 올라가면 됩니다.
아이폰이라 delay 심해서 그런다.
오, 개재밌죠.
계열박날 컴퓨터 킨다.
이게 롤이죠. 포탑 개부시고. 내가 모은 우유 고미 언니. 아, 지금 나를 올리는, 아이고 뭐야, 생긴 게 어떻게 이래? 야, 뭐 생긴 게 이래? 야, 진짜 생긴 게 어떻게 이렇게 생겼어? 만화 캐릭터 같이 생겼어. 진짜 이모티콘 같아. 뭐 이렇게 생겼어? 나는 이런 표정을 지을 때 내 얼굴을 보지는 않으니까. 우와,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. 진짜 딱 눈, 코, 입 자기 주장 개확실한데? 우와, 여기는 조금은 그래도 아니야, 여기도 사람 안 같아. 여기 만화 같아, 여기도. 여기 근데 이건 진짜 만화 같아. 뭐지? 진짜 신기하네.
바로 그 자리에서 댐프슈를 자세 취한 다음에 목에 여러 번.
뽀구미님 졸리다 versus 잠온다 중에 뭐 쓰나요?
졸리다 대 잠 온다? 나는 둘 다 쓰는데? 졸리다는 진짜 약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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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약간 이런 게 졸리다고, 잠 온다는 아, 잠 온다, 잠 온다, 약간 이런 느낌인데?
이 새끼 잠온다 졸린다 잘못 배운 듯.
<laughs> 아니, 잘못 배운 게 아니고 <laughs> 아니 아니 졸리다가 진짜 졸리다의 말인 것 같고 잠 온다는 음, 금이 잠 온당 이런 느낌인데? 아, 뭐가 닥치고 먹어야 야! 아유 씨! 그 목종이야.
못생겼는데 성격도 안 좋아.
너 진짜 나 탈모 걸리는 꼴 보고 싶냐? 나도 화가 나는 사람이야. 내가 이렇게 착해 보여도 화 날 줄 안다고. 그거 구 릴렉스 같은 개소리 하고 있는데 미쳤냐?
Relax, pig, please.
릴렉스? 사람 빡치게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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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릴렉스? 아니 어쩌라는 거야. 빡치게 하지를 마. 뭘 자꾸 릴렉스 릴렉스 진정해. 뭘 진정해. 야. 아, 못생겼는데 성격도 안 좋아 이렇게 하는데 아주 그냥 내 쌍욕을 퍼붓고 싶은데 순화해서 이렇게 욕하는 거예요. 알겠어?
여자친구가 역캠 보는 거 절대 허락 안 해주는데 뽀구미 방송은 일도 상관없다네요. 물결표.
저도 남자친구 있는데 남자친구가 어 원래는 보통
덕분에 여자친구랑 함께 재밌게 방송 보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
구미 오늘도 힘내렴.
투수들 회장들 있으면은 견제하는데 제 남자친구도 그쪽 별로 견제 안 하는데요.
제가 유튜브 위주로 봐서 모르는데 혹시 다이어트.
와, 목주름 빠라바라바라바 뭐 이렇게 많아.
나도 누나 처음 보고 고백하게서 둥둥 떠버리게 할 거라 목주름 주게.
투수들 낚였다. 다 기다리고 있었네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.